인기 피규어 리뷰 SHF 베놈 고질라 피규어 추천. 고질라 마이너스 원 애니메이션 피규어는 20cm 크기로 어린이 장난감 및 방장식으로 적합한 제품입니다. 리마스터 버전으로 제작되어 고질라 팬들에게 특별한 매력을 더합니다. 6분의 1 비율로 세밀한 디자인이 돋보이며 안전성을 고려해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. 오리지널 패키지는 없지만 재고 상품으로 구입하기 용이합니다. 생일 선물로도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SHF 베놈 대학살 액션 피규어는 팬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모델은 베놈과 카니지라는 인기 캐릭터를 재현하며 관절 이동식 디자인 덕분에 다양한 포즈를 취할 수 있어요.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어 어린이들에게도 안심하고 선물할 수 있습니다. 서양 애니메이션의 매력을 담은 이 피규어는 소장 가치가 높아 ACG 캐릭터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아이템입니다. 꼭 소장해보세요. Honkai 스타 레일 피규어, 황취안 액션 피규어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12분의 1 비율로 제작되어 디테일이 뛰어나며 오리지널 패키지로 제공되어 소장 가치가 높습니다. 사전 판매로 출시된 초판 버전이기 때문에 컬렉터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 PVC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혁신 소녀 테마의 디자인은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이 피규어는 단순한 장난감이 아닌 훌륭한 장식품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